안녕하세요, 테리마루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영상과 이어서 이번엔 마지막으로 이 엑자일에 숨어있는 스킬을 소개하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화살통과 어, 액세서리에 붙은 스킬인데요. 자, 먼저 화살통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살통은 두 가지가 있는데 어, 분쇄형 회전기라는 이 화살통과 공허 화살기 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자, 이 공허 화살기는 꽤나 비싼 가격이던데 이 타락을 잘못해서 그런지 어, 싼 가격에 구했습니다. 그래서 꽤나 사람들이 유저에서 어, 꽤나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먼저 인기가 없어 보이는 이 뭉툭한 화살통부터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화살통에는 지시의 선구자 소환 스킬이 붙어 있는데 이 지시의 선구자는 이렇게 소환을 하게 되면 이 유저에게 이 사 초마다 특별한 주문을 외워줍니다. 자, 이 주문에는 효과가 투사체 추가 혹은 연쇄, 대상 관통 추가, 뭐 갈래 이렇게 네 가지 중에서 하나가 랜덤으로 적용되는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이렇게 발사 개수가 일 회가 늘어났다가 갑자기 어, 이렇게 관통도 추가되고요. 뭐 그 다음에 연쇄나 이런 거는 표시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안 되는 것 같고, 그래서 가끔씩 보시면은 뭐 대상 관통 개수만 늘어났다가 이렇게 발사 개수도 같이 늘기도 해서 뭐 여러 개 중첩되는 것 같기도 해요, 가끔씩은. 그래서 어쨌든 쉬지 않고 사 초마다 꾸준히 어, 달아준다는 거, 이런 스킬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공허 화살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공허 화살깃을 착용하게 되면은 어, 비발동형 스킬로 뭐 대충 뭐 스킬 사용이라 생각하면 되겠죠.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 이 공허 충전을 소모를 해서 이십 레벨 공허 사격이 발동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공허는 영 점 오 초마다 충전이 되고 최대 이렇게 오 회, 오 회가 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사를 할 때마다, 이 쏠 때마다 하나씩 차감이 되고요. 자, 그래서, 어, 제일 빠른 속도가 영 점 오 초니까 영 점 오 초마다 쓸 수 있는 게 제일 빠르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자기가 마우스 커서가 있는 위치에 이렇게 뭔가가 생기고 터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데미지는 보시는 것처럼 뭐 기본 피해 백이십 퍼센트고 그 중에서 오십 퍼센트는 냉기로 들어간다고 하네요. 자, 이제 넘어가서 액세서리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반지에서 리그월드의 문양이라는 반지입니다. 자, 처치 시에 십 퍼센트 확률로 십팔 레벨 영체 늑대를 소환을 한다고 하네요. 자, 어떤 늑대가 나올지 한번 바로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쏘면 십 퍼센트 확률로, 십 퍼센트 확률로, 자, 십 퍼센트.
십 퍼센트 확률, 어, 이렇게 나, 굉장히 조그맣네요. 전 꽤 큰 줄 알았는데 레벨 십팔짜리 치고는 되게 영체답게 정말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뭔가 투명한 그런 아이가 나오네요. 그래서 이 녀석은, 음, 체력이 단 걸 보니까, 어, 피가 다른 것 같기도 하고요. 지속시간이 지나면 죽는다고 되어 있는데 뭐 지속시간이 따로 몇인지는 적혀있지를 않습니다. 어, 다만 보니까 한 약 이십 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귀여운 늑대를 소환하는 리그월드의 반지였습니다. 자, 그 다음은 쉐이퍼의 징표 오팔 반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처치 시에 발동하는 스킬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보스를 잡을 때는 사용할 수가 없겠네요. 자, 그래서 이십 레벨 폭발성 이형을 소환을 한다고 하는데, 이거는 저희가 쉐이퍼 맵에 들어가면 자주 보는 그런 스킬이, 스킬인데, 이렇게 뭔가가 동그란 게 생기고 이렇게 몬스터들을 따라가서 그 자리에 터져서 터지고, 어, 지속 피해를 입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얘가 입히면 <laughs> 얘가 터트리고 그 이십 퍼센트 확률로 또 나와서, 어, 연쇄 작용도 가능하네요. 자, 이렇게, 어, 쉐이퍼의 징표를 알아보았습니다. 그 다음은 엘더의 징표가 되겠습니다. 자, 엘더는 마찬가지로 이십 퍼센트 확률로 처치 시에 이번에는 무기 촉수가 나온다고 하네요. 자, 이십 퍼센트가 꽤나 낮은 확률인 걸 열심히 체감을 하죠. 로또를 사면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왜 안 나오? 분명 이십 퍼센트인데, 어, 이 정도면 뭐지? 네. 자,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 어, 저 오버가 나왔어요. 오, 몇 퍼 만에 발동이 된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확률이 낮네요. 분명 이십 퍼센트, 어, 계속 이렇게 나와서 아까 영체 늑대처럼 뭔가 투명한 촉수, 뭐 엘더가 쓰는 것처럼 아주 큼지막한 녀석은 아니고 아주 조그만 녀석이 나와서 그 주변으로 공격을 가하는 걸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반지까지 알아봤고 이제는 목걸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걸이는 태풍의 합창이라는 아이템인데, 자, 치명타 공격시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활용하기 좋은 조건이고, 자, 이십 레벨 낙뢰 발동이라 되어 있는데 이 낙뢰를 보시면 데미지가, 어, 최대 데미지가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이 데미지가 알고 봤더니 삼십 레벨 기준으로 이 데미지고 이십 레벨 기준으로는 오백육십육에서 천육백, 그래서 약 천이백 정도의, 어, 번개 데미지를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다만, 어, 피오이 디비에서는 이 번개 저항이 영 퍼센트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 패치가 되었는지 여기는 번개 저항을 영 퍼센트로 만드는 조건은 없고요. 어, 번개 저항에 따라서 치명타 확률이 증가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하기도 편한 그런 목걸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다시피 현재 치명타 확률이 삼십 퍼센트인데 제가 지금 번개 저항 삼십오 퍼센트인 신발을, 어, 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어, 번개 저항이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치명타 공격을 가하게 되면은, 어, 이렇게 가끔씩 한 방 내려 꽂히네요. 재사용 대기 시간이 영 점 오 초이기 때문에 그 씨오씨 빌드처럼 이렇게 재사용 대기 시간을 줄여서 뭐 냉기 주문이나 혹은 뭐 회오리 바람에 연결을 해서 이 번개가 떨어지고 또 코스프레에선 냉기 주문이 나가고 하는 이런 다양한 빌드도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자, 태풍의 합창이었고요. 자, 그 다음은 동짓날밤. 어, 굉장히 정감 가는 이름이네요. 자, 이거는 이 아이템은 희귀 또는 고유적을 처치를 해야지, 어, 십 초 동안 쉐이퍼의 존재를 얻게 되는데, 이 쉐이퍼의 존재는 자기에게 부과된 효과를 뭐 이십 퍼센트 정도, 어, 늘려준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음, 평상시에 쓰기는 힘들 것 같고 한번 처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처치를 하게 되면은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얻게 되고요. 얻게는 되는데, 어, 이 효과가 똑같이 십 초인데 어, 뭐가 효과가 늘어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어, 알 수가 없습니다. 최대 똑같이 십 초인데 아, 이 까지는 속도가, 어, 조금은 느린 것 같아요. 분명 카운터 속도는 똑같이 십 초긴 한데 미묘하게 이십 퍼센트 늘어난, 어, 그런 <laughs> 효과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아이템은 타락의 피라는 호박 목걸이가 되겠습니다. 자, 십 레벨의 원소의 폭식이라는 스킬이 달려있는데 이 스킬은 특이하게도 보시는 것처럼 바알 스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없고요. 어, 매핑을 통해서 몬스터들을 잡고 이렇게 백의 영혼을 충전을 하게 되면 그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 초간 버프가 지속되는데 이 버프가 굉장히 특이합니다. 자, 원소 피해를 받으면 자신 혹은 동료들의 치료 효과로 전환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말이 자기가 원소 피해를 받으면 그 원소 피해가 없어진다는 뜻인지 뭐 어떤 식으로 작용이 된다는지, 용암지대가 있죠. 이 용암지대는 불, 그래서 즉 화염 원소 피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피해가 다른데, 자, 이곳을 원소 폭식을 키고 올라가면 이렇게 피해가 다른지 한번 확인해 보면 되겠죠. 그래서 자, 피를 깎은 다음에 이 상태에서 키게 되면은 어, 보시는 것처럼 어, 제가 피해가 안 다네요. 뭐 피해가 안 달고 그 대신에 뭐 치료 효과로 전환이 된다고는 하는데, 뭐 이거 치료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는 확인을 할 수가 없지만 원소 피해가 들어오지 않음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분명히 피가 달고 있는데, 자, 원소 폭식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 화염지대의 피해가 멈추고 이런 식으로 재생이 돼서 피가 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뭐 마법저항 이렇게 원소저항이 백 퍼센트가 되면서 면역이 되는 건 아니고요. 어, 근데 이런 식으로 보면은 원소 데미지에선 무적, 약 오 초 동안 무적이 되는 그런 버프가 아닌가도 싶네요. 자, 이것으로 세 편의 영상을 통해서 이 엑자일에 존재하는 이 고유 아이템들의 고유 스킬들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저렙용일 때 사용하거나 뭐 재미용으로 볼 수 있는 게 대부분이었지만, 어, 그 중에 몇 개 정도는 정말 혹할 만큼 괜찮은 매력이 있는 아이템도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 중에서 여러분이 마음에 드시는 게 있다면 한 번쯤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여기서 물러가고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